세계로경남 <clears throat> 최진석의 재발견. 오늘은 에, 팔월 십칠일입니다. 오늘부터 구월 이일까지 일본 출장입니다. 지금 오사카에 왔는데 제가 제이알 패스를 사가지고 이거를 교환했습니다. 근데 옛날하고 완전히 다르네요. 어, 옛날하고 완전히 다르게 이렇게 간단하게 에, 이렇게 그, 그, 일본의 그 신칸센 티켓 같이 간단하게 한 장으로 처리됐습니다. 한국에서 물론 이 티켓을 사가지고 왔는데 이십칠만 얼마짜리 사고 왔는데 이제 요새 엔화가 약, 약세기 때문에 이만 구천육백오십 엔 치 모양입니다. 어쨌든 지금 이런, 그래가지고 이런 케이스에다가 아, 이렇게 에, 제이알 패스, 에, 제이알 패스 이런 팩, 이런 팩에다가 아, 여기, 여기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에, 에, 좋습니다. 세계로경남 최진석의 재발견. 제이알 패스 교환권이 옛날보다 바뀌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옛날에 뭐 이름도 쓰고 뭐 이래가지고 복잡했는데, 에, 이제 이름도 안 쓰고 이렇게, 에, 바뀌었습니다. 음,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좀 걱정도 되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에, 구월 이일까지 오늘 팔월 이십칠일.